안녕하세요. 강화도의 토지와 주택을 소개하는 강화땅부자TV입니다. 주문도는 봉구산 자락의 진촌과 대빈창, 느리등 3개 마을로 이루어져 있으며 느리마을은 서도면 면사무소, 파출소, 보건소가 있으며 산부리가 길게 뻗어나간 늘어진 곳에 있다고 해 느리라 부른다고 합니다. 오늘 강화땅부자TV가 찾은 곳은 주문도 서도면 사무소 인근에 있는 3710평 토지를 찾아왔습니다. 오늘의 토지 위치를 보시겠습니다. 자동차로 살구지 선착장에서 서도면 사무소를 지나 약 15분이면 오늘의 토지를 만날 수 있습니다. 토지 이용계획원을 보면서 오늘의 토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소재지는 강화군 서도면 주문도리에 있으며 지목은 전, 답, 창고, 도로이고 면적은 8필지로 12,266제곱미터 3,710평입니다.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따른 지역지구는 생산관리지역과 농림지역으로 건폐율 20%, 용적률 80%이며 가축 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확인도면을 보면 파란색 부분은 오늘의 토지이며 주황색 부분은 대지 61평에 창고 9평이고 노란색 부분은 도로입니다. 강화도에서 서쪽으로 약 39.4km 떨어진 주문도의 주소는 강화군 서도면 주문도리이며 면적은 4.626제곱킬로미터, 인구는 약 350명이 거주하는 섬입니다. 섬이라서 주업이 어업이라고 생각될 것 같은데 어업은 부업이며 농업이 주업이라고 합니다. 강화 석모도 서쪽에 자리한 서도면은 주문도와 아차도, 보름도, 말도 등 부속섬이 있으며 내리 선수포구에서 주문도까지 거리는 11km입니다. 주문도의 이름은 조선 후기 임경업 장군으로부터 유래했다고 하며 임경업 장군이 중국의 명나라 사신으로 갈 때 임금에게 하직하는 글을 이 섬에서 올렸다 하여 아뢰주 글월 문을 써서 주문도라 했는데 세월이 흐르면서 주문도로 바뀌었다고 하고 또한 임경업 장군과 관련하여 물가를 뜻하는 삼수변의 임금주자를 합한 주자와 글월 문자를 써서 주문도라 부른다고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
주문도의 미래 전망은 주문도와 아차도, 보름도 세 섬을 잇는 서도 연도교 조성 사업이 속도를 내고 있으며 1단계 사업인 길이 550m, 2차선 규모로 주문도와 아차도를 연결하는 주문대교 건설 사업이 행안부 중앙투자심사를 통과하면서 오는 2027년 준공을 목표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주문대교 공사가 절반쯤 진행된 후에는 곧바로 아차도와 보름도를 연결하는 길이 1060m 보름대교 사업에 착수한다고 합니다. 강화군은 서도면의 다리가 건설되면 주민들의 정주 여건 개선은 물론 관광 활성화에 도움이 되는 만큼 공사가 계획대로 진행될 수 있도록 행정 절차에도 속도를 낸다는 방침이라서 미래의 가치를 보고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께서는 아주 귀한 오늘의 토지를 남들보다 발빠른 좋은 선택을 빨리 하시는 게 최선의 선택이며 최고의 선택이라 생각합니다. 항상 신중하면서도 빠른 선택을 해야만이 미래 가치가 높은 토지를 나만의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의 토지 요약 설명입니다. 지역은 생산관리지역과 농림지역이며 지목은 전, 박, 창고, 도로이고 면적은 12,266제곱미터 3,710평입니다. 건폐율 20%, 용적률 80%이고 매매 금액은 8억 7,070만원으로 창고 9평이 건축되어 있으며 농지대장도 가능합니다. 오늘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문의할 점, 물건 내놓으실 분은 연락주세요. 친절하고 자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화 땅부자TV였습니다.